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 정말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이 학년의 마지막, 바로 현대사회의 문제들과 그리고 현대사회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에 대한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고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자, 이것만 간단하게 진행하면 돼요. 자, 한번 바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어, 두 가지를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는 현대세계에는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지, 그죠? 그 다음에 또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음. 저 오른쪽에 한번 가볼까요? 선생님이 미리 좀 필기를 해봤는데 되게 간단합니다. 어, 하나씩 하나씩 가볼게요. 현대세계의 문제들은 여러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지역 분쟁, 그 다음에 뭐 전쟁 때문에, 분쟁 때문에 발생하는 이러한 난민 문제들이, 또 남북 문제라고 있습니다. 이 남북 문제는 크게 북반구랑 남반구로 나뉘어 봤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인 격차 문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환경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한번 알아볼까요? 지역 분쟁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지역 분쟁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가 될 수 있는데요. 현대사회 속에. 자, 풀리지 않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죠. 그게 바로 뭐다? 카슈미르 분쟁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카슈미르 분쟁은 선생님이 따로 지도를 그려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작게나마 글씨를 그려볼게요. 자, 여기다가 작게 선생님이 여기다가 지도를 그려볼게요. 여기가 지금 어디예요? 인도예요, 인도. 자, 여기가 바로 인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인도고 이쪽이 이제 파키스탄이란 나라가 있어요. 어, 원래 파키스탄과 인도는 같은 나라였어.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바로 인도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리고 여기가 바로 뭐예요? 파키스탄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 인도랑 파키스탄은 원래 같은 나라였지만 분열이 된 거거든요. 왜 분열이 됐냐고, 이들이 믿고 있었던 종교들이 조금씩 달랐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인도인들이 믿고 있었던 종교는 주로 힌두교가 돼요. 그리고 이 파키스탄 사람들이 믿고 있는 주된 종교는 이슬람교가 되는 거예요. 아, 선생님 도대체 이 말씀을 왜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파키스탄과 인도 사이의 접경 지역에 여기 어, 이 접경 지역 보이시죠? 여기 빗금친 부분이 바로 카슈미르라는 지역인데 여기는 엄면히 보면 인도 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슈미르 땅에는 무슨 교 신자가 많다? 그렇죠. 힌두교 신자가 많은 게 아니라 이슬람교 신자가 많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파키스탄 아이들이 얘기하는 거지. 아유, 카슈미르 지방에는 우리가 믿고 있는 이슬람교 신자들이 굉장히 많다. 따라서 카슈미르는 우리 땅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인도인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무슨 소리냐.
종교가 무슨 소용이냐? 우리 땅이다. 너희들 지금 어, 말도 안 되는 수작 부리지 마라 라면서 서로가 서로 싸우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카슈미르 분쟁이 되겠습니다. 이 카슈미르 분쟁은 어, 발생된 지 삼사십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죠. 자, 카슈미르 분쟁 말고도 또 대표적인 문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바로 무슨 분쟁? 팔레스타인 분쟁이 되겠습니다. 팔레스타인. 여러분들 이 팔레스타인 분쟁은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 역사적으로 좀 따져보면은 굉장히 길고 복잡한 그런 역사를 갖고 있는데 저는 간단하게만 정리하겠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분쟁은 한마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 이런 사람들끼리의 싸움을 우리는 이 팔레스타인 분쟁이라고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간단합니다. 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원래 어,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나라를 세웠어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 왕국이었거든요. 그게 바로 유대 왕국이죠. 근데 이스라엘 왕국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 나중에 어, 기원전경에 이스라엘이 또 멸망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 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한 뒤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전 세계 각지로 퍼져나가게 되거든요. 흩어졌단 이야기야. 그래가지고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원주민인 이 어떻습니까? 팔레스타인인들이 정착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수천 년이 지난 뒤에 이십 세기 중반 무렵에서야 이 유대인들이 천구백사십팔 년경에 이제 여기는 우리 땅이다 라면서 다시 팔레스타인의 이스라엘 왕국을 세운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왕국이 아니죠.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나라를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팔레스타인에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과 그 다음에 이 새롭게 정착했던 유대인들끼리의 경쟁이 끊어지지가 않고 있는 거예요. 그 지역이 바로 어디다? 팔레스타인인 거예요. 간단하게 제가 설명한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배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팔레스타인 분쟁이 굉장히 심해져가지고 이스라엘 국가들을 막 왕따시켜요. 이 아랍인들이 주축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랍인들이 이스라엘을 왕따시키고 고립시키고 전쟁을 벌이거든요. 이 과정에서 또 이스라엘이 다 막아내. 제가 알기로 한 사 차까지의 중동전쟁이 발생하는데 이거 이스라엘이 다 막아내요. 어, 지금까지도 이 팔레스타인 분쟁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했습니까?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 어, 그 다음에 뭐 난민 문제 한번 볼게요. 이 난민 문제는 뭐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난민이 도대체 왜 발생할까요? 난민은 어떠한 전쟁이라든지 분쟁이 발생했을 때 발생하는 이런 피난민들, 이 피난민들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한마디로 원인만 갈게요. 이 난민 문제는 왜 발생해요? 전쟁이나 여러 가지의 분쟁 때문에 피난민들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 피난민들을 어떻게 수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주변 국가들이 엄청나게 어, 많은 생각을 하고 있겠죠. 이런 난민 문제, 결코 우리가 어, 등한시할 수 없는 문제 중에 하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남북 문제가 되겠는데요. 이 남북 문제는 주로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남북 문제는 이 지구를 한번 그려보자는 거야. 어, 지구가 좀 이상하다. 그죠? <laughs> 자, 지구를 그려봤을 때 여기 위도가 영 도인 선을 적도라고 한단 말이야. 그치, 얘들아? 근데 여기 어, 자, 위도 위쪽에 있는 지역이 북반구고 위도 아래쪽에 있는 지역이 남반구란 말이죠. 자, 선생님이 이 말을 왜 하는 거냐면 일반적으로 남반구에 위치한 국가들은 개발도상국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북반구에 위치한 국가들은 선진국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리상으로 미뤄봤을 때 학자들이 생각해 본 거야. 어? 남반구에는 개도국이 주로 많고 북반구에는 선진국이 주로 많네. 이들끼리의 경제적 격차를 바로 위도적으로 설명하는 문제인 거예요. 아, 그러면 남북 문제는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자, 한마디로 북반구가 있고 그 다음에 남반구가 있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야기했다시피 자, 북반구엔 주로 누구예요? 선진국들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남반구에는 주로 누가 있어요? 주로 개도국들이 많다는 얘기야. 개도국은 말 그대로 뭐예요? 아직 개발도상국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차이가 위도상으로 봤을 때 그 격차가 커졌다 안 커졌다. 지금 계속 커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린 남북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한번 볼까요? 환경 문제가 되겠습니다. 환경 문제. 이 환경 문제는 우리가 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무슨 문제입니까? 지구 온난화 현상이죠. 그죠? 지구 온난화 현상. 자, 지구 온난화 현상이 한마디로 뭐죠? 지구의 그러니까 화석 연료가 계속적으로 사용됨에 따라서 온실가스가 증가되게 되고 대기권의 온실가스가 증가하게 되니까 결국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 아니겠습니까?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북, 어, 북극이나 남극에 있었던 빙하들이 점차 녹게 되면서 해수면이 올라가게 되잖아요. 이게 바로 뭡니까? 이 지구 온난화 현상의 결과죠. 한번 볼까요? 지구 온난화 현상은 한마디로 지구의 기온이 올라가는 거예요. 지구의 기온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고요? 자, 결국은 해수면이 상승되는 거예요.
이런 심각한 문제를 담고 있는 게 지구온난화 현상의 대표적인 예시죠. 자, 이런 거 우리가 꼭 우리가 해결해야겠죠. 그죠? 음. 또 대표적으로 우리 또 알아볼 필요성이 있는 게 여러분들 대표적인 환경 문제, 사막화 현상이죠. 이 사막화 현상 같은 경우는 이제 점차적인 산업화와 계속적인 개발 때문에 이제는 모든 농토들이 황폐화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수많은 도시들이나 국가들의 산업화 때문에 국토가 황폐화되고 사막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막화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이 사막화가 발생하는 심각한 지역이 바로 어디입니까? 바로 어, 이 사하라 지막에 있는, 사하라 사막에 있는 사헬지대가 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세계의 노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이러한 다양한 전 세계적인 문제가 발생함에 따라서 우리가 어떠한 노력들을 해야 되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무슨 노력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어, 이거 지금 일 번부터 사 번까지라고 했지만 생략된 게 있어요. 바로 무슨 문제? 난민 문제랑 비슷한 거지만 결국 전쟁과 이런 분쟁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국제사회의 갈등 아니겠습니까? 이런 국제사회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유엔이라는 어떻습니까? 국제기구에서 하나의 평화유지군을 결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평화유지군을 피케이에프라고 합니다. 좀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어떻습니까? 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핵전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 고조되죠. 그래서 전 세계 각국에서는 더 이상의 핵을 보유하는 국가가 생겨서는 안 된다라는 핵 확산 금지 조약이 계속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린 이것을 가리켜서 엔피티라고 합니다. 엔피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기후협약이 되겠는데요. 이 기후협약은 주로 지구온난화 현상을 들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 지구온난화 현상을 막기 위해, 즉 온실가스 배출량이 커지기 때문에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후협약이란 건 한마디로 뭡니까? 지구의 온실가스량을 줄이려는 노력인 거예요, 국제사회에. 그래서 대표적으로 구십 년대 때는 교토의정서라는 온실가스 감축협약이 있었고요. 최근에, 이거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오 년으로 제가 기억하니까 이제 벌써 칠 년밖에 안 됐네요. 자, 그게 바로 그 유명한 뭐다? 프랑스의 수도에서 이루어진 파리 기후협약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말로 파리 협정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파리 기후협약이라는 내용은 한마디로 온실가스 이 온실가스의 배출량을 어떻게 하는 거겠어요? 어, 낮추는 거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이런 현대사회 세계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줄일 수 있, 줄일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마지막 종강까지 끝났어요. 어때요? 할만했죠? 아이고, 우리가 벌써 사 대 문명부터 어디까지 왔어요? 현대사회까지 달려왔잖아. 정말 고생 많았어요, 우리 친구들. 자, 마지막으로 문제 풀고 이번 시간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풀이 일 번 한번 가볼까요? 선생님이 한번 얘기했을 거야. 이거 발음 어렵다 했지? 인도와 파키스탄의 무력 충돌, 뭐 종교적 갈등으로 인해서 무슨 분쟁이 발생했다? 팔레스타인이겠어? 아니면 카슈미르겠어요? 골랐죠? 바로 무슨 분쟁? 카슈미르 분쟁이 되겠다 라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남북 문제는 제가 말씀드렸죠. 북반구에는 주로 선진국이 많아, 개발도상국이 많아요. 북반구. 북반구의 대표적인 국가들이 어디 있어요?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일본이나 한국이나 다 북반구예요. 그러면 다 어디겠습니까? 개도국이겠어요? 선진국이겠어요? 주로 선진국이겠죠. 음. 그래서 이 남반구와 선, 어, 북반구의 경제적인 격차로 인해 발생되는 문제를 우린 남북, 남북 문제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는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조약을 가리켜서 우린 뭐라고 한다? 핵 확산. 얼마나 듣기 좋아요. 핵 확산 금지 조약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어, 마지막 단원까지 다 끝났습니다. 어때요? 할만했습니까? 어, 여러분들 좋든 싫든 이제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은 선생님과 다 마무리가 되었어요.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 중삼 교육과정에서도 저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